형님. 형 이걸 앞으로 해, 앞으로. 이거를 이거 더 구해야 되잖아, 이거. 이거 어디서 있는데 내가 구해올게.
이런 데가 다 나면 돼.
왜? 여기 있다고.
오늘 여기가 버퍼가 심하네요. 다른 방송도 다 마찬가지로 지금 사람들 다 그러네. 버퍼가 왜 이리 심하냐고. 여기 버퍼가 아주 심합니다. 버퍼가 아주 심하네, 버퍼가. 요 좌파리들이 뭐 하는 것 같은데, 이거 뭐 방해하나?
선생님.
방송이 꺼졌어요?
아니, 우리 어디야? 저기였나?
이 씨발놈 거. 아나수님, 지금 방송이 되는 겁니까?
됐어요.
이거 한 개만 더 있는데.
됐어. 예? 아, 그래, 이거 어디 있냐고. 없다고.
이거 물어봐.
여기에 생수, 여기에. 이거 줘봐요.
타이라고 타이.
아니, 놔봐요.
아, 오늘 여기 다른 방송도 그러는데 보니까 버프가 심하네요. 아이 새끼들 씨발 방해하는 것 같은데. 이성엽이도 그렇고 지금 다 버프가 너무 심하다고 난리네. 버프가 너무 심하다고 지금 다 난리인데, 허준도 그렇고 허준쌤도 그렇고 그럼 얘기하네. 이야기를 하네요. 버프가 너무 심하다고.
좀 더 알고 싶으세요? 세상에 없어요. 고정 가볍게. 자기요 쉽지.
하려고요? 여백 선생님은 작은 기다.
큰 건 없고 작은 거밖에 없어.
나만 괜찮아.
자, 놔봐요, 놔봐.
뒤에가 잡아. 잡아.
자, 이거를, 자,
그러면 안 돼.
요렇게, 자, 묶어요.
이렇게.
왜 싸우고 난리야?
그 동지들끼리 먹는 거 가지고 저 아줌마를 저렇게 구박하고 무시하고, 하여간 우리 공화당 당원들 문제 많아.
아, 먹는 거 갖고 왜 그런데요?
왜 낙장을 해야지. 그 서울역에 아줌마 있잖아. 좀 품수 같은 아줌마 찾아왔어.
몰라요, 나는.
투쟁할 기라고.
짧다, 이거. 아이씨, 짧아, 짧아.
형님, 아, 됐어, 됐어.
두 개 해야 된다. 탄핵님.
아니, 짧아, 짧아, 짧아.
여기로 이렇게 하면 매야 되지.
옮겨봐, 옮겨. 그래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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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가 보세요.
나와, 나와, 나와. 하나 더 하자. 하나 더.
형님, 그 위에다 해야 돼, 위에다. 그 안 돼. 그 긴 게 없다네.
바로 씌웠어? 우산?
공연도 했어야 되는데.
그렇게 자꾸 해야지.
에이씨.
아유, 수고하십니다, 사장님.
어? 아이고.
예, 고맙습니다. 아, 좋으십니다.
왜 또?
자, 비 안 와. 비 안 와.
예.
비 안 오니까 없이.
예.
어? 전등이구나. 이거 나 눈이 안 좋구만. 아니, 시험인가 왜?
아, 오늘 저게 다 해.
그래, 이거는 내려가지고 모두 주기. 이걸로, 이걸.
아니, 사람도 확 빠져나가네. 형님 얘기 좀 해가 사람 좀 더 오라 그래.
얘기해서 돌아올 거야.
53이라는 사람이.
뭐 50만 원 주고 하니까 그거 가지고 살 수 있나 너가? 그게 사람 죽이는 거야. 마약보다 더한 거야.
우리 최고의 애국전사 이진아님.
아이, 왜 그래? 왜 나만 갖고 그래? 다 애국자지.
<laughs> 한 말씀 하십시오. 사람들, 그 우리 동지님들 무조건 많이 오시라고.
아, 동지 여러분 안녕하세요.
그게 마약보다 더한 거야. 그게 사람 죽인다니까.
오늘도 너무너무 중요해요. 제가 아침에 9시 반에 서초역으로 갔어요. 뭐 막아놓고 난리가 아니에요. 빨리빨리 오세요.
돈 벌어가라 뱉으면서.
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요. 오늘은 정말 열기가 피가 터질 것 같은 그런 날이에요. 빨리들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니 뭐 안 죽여도 돼. 안 죽여도 자동으로 죽게 돼.
아까 여기 우리 곽 여사님 어디 가셨지? 곽 여사님 한 말씀 하십시오. 아니 우리 많이 나오시라고.
그러니까 한 잔씩만 먹어. 오늘 어저께 약속 시간 됐으면
안녕하십니까? 네, 고생 많으십니다. 사진 잘 찍었네. 사진 잘 찍었어. 엽서입니다.
아니 그런 거 보지 마요. 여기 어제 나도 저기 갔어. 원진장에 갔어.
아유, 덥다. KBS가 찾아왔네요.
좀 나한테 저기에 혹시 가서 있는 것도 동화면세점 거기는 그 신기훈이가 저거 하잖아요. 신기훈이는 모르지 그 자한당이잖아요.
예.
그 카톡 올라오는 거 보면.
근데 국본 쪽에는 해병대도 뭐 장군도 계시고
요걸 하나 사기 타니까 구독을 하자 눌러줘요.
예, 예.
아니요, 여기는 육군 장군 고대 저왔다리 저거 이야가
31개, 31개 장군들. 이거 해병대들
다 있어요.
다음에 뭐 텐트 칠 때 해병대들 텐트 칠 때 다 떨어져야 돼.
와이파이가 안 열리네.
어서 죽고 나중에 나와갖고 들어가서
여기 저게 안 되네요.
에?
연결이 안 돼.
연결이 안 돼?
네.
어저께 했는데 저기 광화문에서 저기.
당정 저분이
나 이거 뒤져가지고 자한당에는 많이 줬어 그날.
이거 뭡니까?
좌우가 많아요.
아, 그래요?
자한당은 돈도 많은데 왜 우리한테 그래? 자한당 사람들 돈 받아야 돼.
이 새끼들한테 저거 해가지고 일곱을 하고.
아, 저희가 이거 방송할 때마다 내가 응원해 주려고 내가 들어가서 몇 번 들어가서 내가 응원해 주는데 은혜도 몰라 저거는.
누구야, 누구?
저희가 고향에 뭐 전라도라 말이야.
저 옛날에 박사모 회장 했다는 새끼가 그 양복 입고 있는 놈 있죠.
네. 어디요?
그 코트 저 새끼하고 그 뒤에 한 놈 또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, 예. 근데 여기 못 오게 하는 거예요 지금?
그 새끼들이 여기 못 오게 해야 돼. 저거 쫓아내.
그래요?
네.
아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야, 아들, 와, 고맙다.
반갑습니다.
그래, 그래.
방송을 하시죠, 방송을. 방송을 해가 이 사람들 우리하고 생각이 틀리다 이런 식으로.
쟤는 자한당 쪽이야.
아니, 그 반반 걸치가 있는데 이 우리 새 그냥 엎어치기 해갖고 이것도 우리가 설치했는데 저거 그 도끼 그 짝도 있다 아닙니까?
예. 예.
그거를 저거도 같이 업어갈라고 사진 찍고 이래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예, 알겠습니다. 만약 이쪽으로 오면 뭐.
얘들 정리될 때까지.
저 양반이 누구예요? 양반 저쪽에 양복 입고.
유튜브 찍는 분?
아니 탄핵 무효하고 얘기하는 사람.
코리오카?
방열이요?
탄핵 무효하고
방열이요.
아, 우리 여기.
여기 못 오게 하라고 지금 난리인데.
아니야, 여기 집회하시는 분이야.
아니, 저 양반이 옛날 뭐.
아니, 열심히 해. 그동안 왜 싸우는지는 모르겠는데.
아니.
아니, 탄핵무효가 다 전국해서 전광훈이 거를 많이 많이
책 선생 좀 해야겠다. 우리 우종창 기자님이 지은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나왔습니다. 이경재 변호사님의 417호 대법자 나왔습니다.
내가 지나가면서 대장님 반가워요. 인사하고 누구예요?
그거 지나도 쭉 내려와. 그러면.